샬롬, 반갑습니다. 12월 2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재건을 위하여 느헤미야 11장 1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5대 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5대 손이요 스가랴의 6대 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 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5대 손이요 이디엘의 6대 손이요 여사야의 7대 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네, 9절까지 읽었습니다. 10절부터 36절까지는 이어서 나오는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의 이름이 이야기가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이 재건되었지만 예루살렘은 아직 사람이 살기에 척박했습니다. 인구도 적고 가옥도 미처 건축되지 못했고 제반 시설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처럼 살기가 불편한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살기보다는 예루살렘 주변 동네에서 사는 것이 더 편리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온전히 회복되어지기 위해서는 거주하면서 예루살렘을 세워가야 할 거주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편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도성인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세워가는 것에 대한 소중함과 가치를 더욱 붙들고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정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자원하여 살기로 했고 그 다음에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백성의 10분의 1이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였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도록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주택도 충분하지 않아서 모두가 다 살고 싶었어도 그럴 수 없었죠. 나머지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된 백성은 성읍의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이주하는 백성의 명단과 그들의 역할이 4절부터 긴 절에 걸쳐 기술되어 있습니다. 먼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각 가문과 지도자들이 소개되는데 이들은 예루살렘에 거하면서 성의 방어와 전반적인 행정을 위해 힘쓸 것입니다. 이어서 성전 봉사자들인 레위 사람, 제사장, 성문지기, 노래하는 자들이 나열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전을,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노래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전일을 맡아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장을 위해 각자의 역할을 기쁘게 감당합니다. 예루살렘의 재건과 회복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저와 여러분이 예루살렘 거주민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죠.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핵심은 누구의 통치를 받고 누구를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냐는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 사람, 노래하는 사람, 각종 모습의 사람들이 거주민으로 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은사들을 주셨고 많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은사와 선물들을 가지고 어떤 무거운 의무감이 아니라 구원의 기쁨으로 그리스도를 즐거워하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빛으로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한 가지 은사와 선물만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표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온갖 은사들과 선물들을 하나님의 나라인 여러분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그 은사와 선물들을 그리스도를 즐거워하고 사랑과 구원을 위해 사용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여행을 갔다가 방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내하는 직원의 말이 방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직원이 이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이 방이 마음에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마음에 들고 행복합니다. 그러자 직원이 물었습니다. 아직 방을 보여드리지도 않았는데 마음에 들고 행복하다니 무슨 말입니까? 그러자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저는 방에 대한 마음을 이미 가졌고 방이 어떠한지에 상관없이 행복하기로 마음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환경과 상황이 이 사람의 평화의 마음을 흔들기가 무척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의 은사가 깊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재건하려고 거주민들을 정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은 어떤 도시예요? 이름의 뜻이 샬롬의 도시, 예루라는 그 도시라는 뜻이고 살렘은 샬롬에서 나온 단어이죠. 그래서 샬롬의 도시, 즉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의 왕, 평강의 왕으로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우리의 영혼은 사단이 흔들지 못하는 평화와 평강과 감사가 우리 가운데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진정한 예루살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평강과 평화가 흐르는 그러한 진정한 예루살렘으로 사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가장 아름답고 사랑이 많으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샬롬의 왕으로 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평화와 평강이 흘러넘치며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